아침부터 설거지하다가 접시를 딱 깨뜨렸다며요? 에이, 아침부터 재수없게. 오늘 하루 내 운세 끝난 거야. 그런 생각 드셨죠? 사실 풍수나 민간 신앙에서는 유리나 도자기 같은 걸 깨는 건 운이 깨졌다, 재물운이 나갔다는 식으로 해석되기도 해요. 특히 아침에 깨지면 하루 전체 흐름이 꼬일 거란 말도 있죠. 그래서 괜히 찝찝한 하루가 시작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건요, 깨졌다고 해서 반드시 나쁜 일만 생긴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액땜했다, 나쁜 기운이 대신 나갔다고 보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불안해하지 말고 기운 정리만 잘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첫째, 깨진 접시는 바로 치워주세요. 그냥 버리지 말고 신문지에 정성껏 싸서 고마웠어요 하고 버리면 훨씬 좋아요. 이건 일종의 정리 의식이에요. 둘째, 깨진 자리나 싱크대 주변을 소금물로 닦아주세요. 소금은 풍수에서 정화의 상징이거든요. 마음까지 개운해질 거예요. 셋째, 말 한마디가 복을 부릅니다. 오히려 잘됐다, 좋은 일이 생기려나 보다. 이렇게 좋은 말을 일부러라도 해보세요. 말도 기운이거든요. 마지막, 창문을 열어 잠깐 환기시켜주세요. 탁한 기운이 나가고 맑은 기운이 들어올 거예요. 접시 하나 깨졌다고 오늘이 망한 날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깨진 건 접시지 내 하루는 아니니까요. 오히려 그 순간이 기운을 새로 리셋하는 타이밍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접시 깨진 것도 나름 의미가 있죠. 작은 징조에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하루. 오늘도 잘 정리하고 가볍게 웃고 지나가세요. 여러분도 소소한 에피소드, 알고 싶은 소품의 의미, 무엇이든 댓글 남겨주시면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곧 다시 만나요.